가구당 100만 원씩 딱 지급을 갖다가 하면 야당한테 유리하겠습니까? 여당한테 유리하겠습니까? 돈을 주는 건 여당이잖아요.
오. 예.
그다음에 그 효과가 지난번 총선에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코로나 지원금 해가지고 돈 이렇게 쭉 받았더니 아, 그래도 돈 주는 여당이 최고예요.
그때 코로나 지원금.
그러면서 그 결국은 이제 180석 된 것에 상당 부분 그것이 영향을 미쳤다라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분석을 갖다 하던데.
예. 그런데.
정부 여당은 민생이 어렵다 어렵다 이 얘기만 할 것이 아니라 대안을 내놓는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
최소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민생지원금 지급을 통해서 이것이 여당에 유리할지 야당에 유리할지 지난 경험을 비춰본다면 여당에 유리한 이슈입니다.
예. 예.
그걸 야당 대표가 주장하고 있는 거다. 그런 관점에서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민주당 그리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각각 내놓은 건데요. 우선 이재명 대표가 먼저 내놨죠. 전 국민에게 25만 원씩 지원금 줘야 된다. 전 국민에게 1인당 25만 원씩입니다. 지금 경제가 어렵다. 나라에서 돈을 줘야 됩니다. 25만 원입니다. 얘기를 합니다. 귀를 잡죠, 당연히. 자, 그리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얘기했습니다. 자, 세 자녀 이상 가구, 그 자녀들 모두 대학 등록금 면제 추진합니다. 아, 좋습니다. 다 좋아요. 근데 나오는 질문은, 근데 돈은요? 어디서? 이게 나오는 거죠, 지금. 우선 전국민 25만 원, 요 얘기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민주당은 민생경제 비상사태 해결을 위해서 국민 모두에게 1인당 25만 원, 가구당 평균 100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을 제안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같은 취약계층들의 경우에는 1인당 10만 원의 추가 지급을 추진하겠습니다.
자, 요거 정혁진 변호사하고 정기남 교수님, 요거 어떻게 좀 평가하실까요, 요거?
1인당 25만 원이면요.
예.
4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은 가구당 100만 원 아니겠습니까?
100만 원이네요.
그러니까 짭짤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저는 이재명 대표가 정말로 저런 진심인가? 만약에 진짜로 정부에서 뭐 없는 돈 찾아가지고 가구당 100만 원씩 딱 지급을 갖다가 하면 야당한테 유리하겠습니까? 여당한테 유리하겠습니까? 돈을 주는 건 여당이잖아요.
오. 예.
그다음에 그 효과가 지난번 총선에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코로나 지원금 해가지고 돈 이렇게 쭉 받았더니 아, 그래도 돈 주는 여당이 최고예요.
그때 코로나 지원금.
그러면서 그 결국은 이제 180석 된 것에 상당 부분 그것이 영향을 미쳤다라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분석을 갖다 하던데.
예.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요번에 뭐 지난번에도 했으니까 가구당 100만 원씩 지원하겠습니다라고 하면 누구보다도 먼저 반대해야 할 사람이 이재명 대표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본인이 먼저 하자라고 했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하면 이게 한 13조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이 먼저 하자고 제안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 예산이 700조가 조금 안 된다라고 하니까 13조라고 하면 무지무지하게 큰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산에 비하면 한번 뭐 해볼 만한 거 아닌가.
예. 음.
그다음에 선례도 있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저는 사실은 지난번 코로나 때도 이런 식으로 돈이 이렇게 뿌려지는 게 총선을 앞두고 선거를 앞두고 이게 맞는 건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하고는 있는데 만약에 이재명 대표의 진심이 저러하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도 같은 생각이라고 하면 한번 해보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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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재명 대표가 이런 제안을 할 때요.
네네.
윤석열 대통령이나 지금 현 정부는 반대할 거다. 분명히 반대할 것 같다. 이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닐까요?
아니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라고 하면 이게 굉장히 피하기 어려운 끊기 어려운 유혹이 아닐까.
예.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아.
가뜩이나 지금 뭐 여당 야당 치열하게 붙고 있고 지금 여당도 뭐 이렇게 분위기 안 좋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게 불감청 고소원 아니냐 한번 해볼까?
뭐 경제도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런 유혹을 지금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정혁진 변호사가 잘 얘기했죠. 정부 여당의 의지가 중요하다.
음.
자, 지금 민생경제가 피폐하고 파탄 지경이라고 하는 그 전제 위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음.
그죠? 이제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의 또 정책적 소신이기도 합니다.
예.
지난 뭐 경기도지사 시절에도 그랬고 보편복지 입장에서 전국민 뭐 재난지원금 우리 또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 정부 여당이 정혁진 변호사 말처럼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이걸 정부 여당의 이슈로 가져갈 수 있는 거다. 근데 왜 그런 발상을 못 하는지는 좀 답답한 지경입니다.
음.
자, 오늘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세 자녀 이상 가구 모든 자녀에게 대학 등록금 면제하겠다. 저는 시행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 정도 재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재정이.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680조 예산에서 13조, 자, 전국민 재난지원금 25만 원씩 한 가구당 100만 원 정도를 했을 때 13조의 재원이 필요한데 13조 재원 얼마든지 예산 편성의 우선순위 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제도를 통해서 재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음.
자, 정부 여당은 민생이 어렵다 어렵다 이 얘기만 할 것이 아니라 대안을 내놓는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
최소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민생지원금 지급을 통해서 이것이 여당에 유리할지 야당에 유리할지 지난 경험을 비춰본다면 여당에 유리한 이슈입니다.
음. 예. 예.
그걸 야당 대표가 주장하고 있는 거다. 그런 관점에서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어.
더 나아가서 최근 정부 여당이 민생 민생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갑자기 선대위에 민생특위를 설치하더니 또 대통령은 비례대표에서 탈락한 사람을 민생특보로 임명합니다.
음.
자, 정치적 상술로서 민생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것이 아니라 정말 정부 여당이라고 한다면 지금 날뛰는 생활 물가 대책이라든지 또 서민 생계 지원의 어떤 방안부터 뭔가 실효적인 답을 내놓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이재명 대표의 이 제안을 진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코로나가 창궐했을 당시에 재난지원금 지급이 됐잖아요. 그때도 뭐 가구당 한 100만 원 정도씩 이렇게 갔는데 당시에도 아니 이거를 왜 전 국민한테 다 줍니까? 보편 지원이 맞습니까? 아니면 어려운 분들만 따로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논쟁 대단했었죠. 글쎄요, 이게 또 그런 논쟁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얘기만 나오고 사그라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세 자녀 가구 그 자녀들에게 대학 등록금 모두 면제 이거 추진합니다. 이 얘기를 꺼내놨죠. 이 목소리도 들어보겠습니다.
세 자녀 이상 가구에 대해서는 모든 자녀의 대학 등록금을 전액 면제하겠습니다. 자녀들을 3명 이상 대학까지 교육시킨다는 것은 대부분의 가정에 큰 부담입니다. 국민의힘은 우선 세 자녀 이상 가구에 대한 모든 자녀의 대학 등록금을 면제하고 두 자녀 이상 가구에 대해서도 단계적인 확대를 검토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25만 원 문제는 높은 물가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 분들을 돕기 위해서 돈을 푼다는 거잖아요. 물가로 인한 고통을 해소하기 위해서 오히려 물가를 상승시킨다? 그건 책임 있는 정치가 내놓을 수 있는 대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이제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습니다. 매우 훌륭한 제안이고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이미 여러 차례 제안했던 정책들과 일맥상통합니다. 그건 우리 민주당이 계속 주장해왔던 기본사회 이념에 부합하는 것이고 지금까지 국민의힘이 계속 반대 입장을 취해오다가 지금 선거가 급하니까 입장이 바뀐 것 같은데 매우 칭찬합니다.
매우 칭찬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칭찬입니까? 아니면 비판하는 겁니까, 이거는?
아니, 이제 그 실행 의지를 보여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쨌든 예산 편성권을 여전히 행정부가 갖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예산을 편성하고 그래서 이제 국회가 통과시켜줘야 되는 거죠.
예.
근데 국회 통과시켜줄 의지는 있으니까 편성해 갖고 와라.
음. 음.
그리고 그걸 또 나중에 집행하는 것도 또 행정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부가 그 의지를 보여줘야지 이번 선거를 계기로 쇼잉처럼 보이면 안 된다.
예. 음.
이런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준 거고, 다만 좀 아쉬운 건 이렇게 세 자녀, 뭐 두 자녀, 네 자녀 이렇게 해서 무슨 혜택을 갖다가 완전히 달리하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건 특정 세대, 아니 특정 가구 내지는 특정 여성에게 마치 출생의 부담을 다 떠넘기고 짐지우는 측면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지금 우리는 가구당 출산율이 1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예.
한 명이라도 낳아달라. 두 명 낳아주면 정말 고맙다 해야 될 판인데 한두 명은 그러면 혜택 안 줄 겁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도 좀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국가 출산 책임제, 국가 출생 책임제.
예.
왜냐하면 결국에 국가를 구성하는 최소 기본 단위인 국민을 만들어내는 일이고, 그분들이 나중에 또 정상적으로 잘 교육받아서 자라면 굉장히 훌륭한 납세자가 돼서 국가 재정의 기초를 이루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수혜자는 결국 국가라고 본다면 국가의 어떤 구성 단위를 만드는 일에 국가가 한 개인의 책임으로 미룰 게 아니라 국가가 온전히 훌륭한 납세자 내지는 훌륭한 국가 구성원을 양성하는데 직접적으로 책임감을 느끼고 주도해야 된다.
예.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정책 설계를 다시 해보는 부분에 대해서 야당과 좀 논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이재명 대표하고 좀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는 기본소득 개념에서 출발하거든요. 근데 기본소득 개념이란 건 전 국민을 상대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편이죠. 전체를 다 준다.
그렇습니다. 근데 보편 이름하에 사실은 현금을 살포하자는 거거든요. 현금을 살포했을 경우에 나타난 여러 가지 좀 부작용들에 대해서는 아직 좀 검토가 필요한 것 같고요. 단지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조금 선택적으로 정책적으로 좀 써야 될 곳에 국민의 세금이라든가 국가 예산을 좀 투입하자는 거예요.
예.
선택적으로. 왜냐하면 그냥 무한정 나누다 보면 물론 국가가 국민보다는 훨씬 더 많은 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자는 부분이 있지만 그건 아직도 좀 시기상조인 부분이 있거든요. 단지 그런 부분이고요. 단지 하나 보면 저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 요번을 제안해 보면 조금 아쉬운 게 보면 방금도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저출산의 문제는 국가 보육의 개념에서 좀 접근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보면 오늘 또 찔끔찔끔 대책이에요. 그러니까 세 자녀 가구인데 사실은 지금 결혼한 사람들이 한 명의 자녀를 가지는 것도 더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아. 통계적으로는 한 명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러면 저출산의 문제는 출산하기 위해서는 결혼을 해야 되고, 근데 결혼을 지금 안 하려고 하는 부분이 일자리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좋은 일자리, 그다음 결혼했을 때 어떤 주택에 대한 부담 이런 것까지도 좀 생애 전 주기를 관리하는 그런 국가 보육 개념에 좀 접근하면 좋겠는데 여전히 지금 여당이든 야당이든 좀 찔끔찔끔 그때그때 필요한 대책만 나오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예. 예.